안녕하세요, 위잉위잉입니다. 제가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인믹 램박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. 음, 까만 너구리님 인스들이 되게 많이 있으니까 그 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고퀄 인믹 오십육 장입니다. 여기는 최대한 골고루 넣어드렸고요. 중독, 중복은 조금씩 있는데 많진 않아요. 중컬 인믹 마흔다섯 장입니다. 이것도 올 투명이고요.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것들도 다 투명입니다. 이거는 저 폼, 폼 인스가 조금 중복이 많이 있지만 나머지들도 골고루 넣어드렸습니다. 중저컬 인믹 삼십오 장이고요. 어, 거의 캐릭터밖에 없습니다. 캐릭터는 제가 전부 다 중저컬 취급하기 때문에 투명입니다. 소개해드린 것들은 다 투명이었고요. 이제부터는 비투명으로 가겠습니다. 이거는 고컬 인믹 사십오 장인데요. 불투명인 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에는 까만 너구리님께 대부분이에요. 중컬 인믹 백이십칠 장인데요. 마감용 인스가 꽤 들어있어요. 근데 이게 한, 한두 도안으로 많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도안으로 들어있고요. 나머지 뒤에 들어있는 것도 이쁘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레드벨벳 판스 칠십 장인데요. 이거 아이돌 판스는 선택 가능하시고요. 포함 안 하실 시에는 이만 오천 원 정도 생각하고 있고 포함하시면은 삼만 원 정도입니다. 이렇게 적은 건 아니니까 조금 애놀 신청 가능하세요. 판스는 두 도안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건 아이돌 판이 구십오 장이지만 거의 엑소 위주로 들어가 있어요. 중복도 조금씩밖에 없고요. 입니다. 물론 여기다가 더 이렇게 많이 넣어드릴 거고요. 어, 인컷이 백 장이 넘는데 이걸 넣어드릴지 아니면, 아니면 요거, 요걸 넣어드릴지는 선택 가능하십니다. 인컷은 백 장 넘게 했고요. 이건 사십 장 정도 되는 것 같아요.